아이 새님요! 아이 새님 어른요! 아이 얼른 나오세요 얼른!
신호 세경 맛있어 세경요. 아이고.
아니 그래, 이것들도 다 아는 육경을 양반이라 하는 자기가 모른단 말인가?
야가 아까 처음부터 내 도사라 그랬지. 이브라는 내브라는
내보라지.
내브라는.
선비마당에는 양반과 선비가 등장하게 됩니다. 오늘 등장하는 양반은 하회별신굿 탈놀이의 인간문화재인 임형규 선생님이 맡아주셨고, 선비 배역에는 전수교육사 권순찬 선생님이 맡아주십니다. 두 분이 나오시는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하회별신굿 탈놀이 양반 선비마당의 양반과 선비탈입니다. 두 배역이 나와서 서로 신분 자랑하는 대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여보게 선비. 나는 사서삼경을 다 읽었다네. 사서삼경. 어허.
아니 뭐 그까지 사서삼경 가지고 여보게 양반, 나는 팔서육경을 다 읽었다네.
어?
최고의 관직이었죠. 왕위태 문화시중이라는 벼슬이 오늘날로 따지면 국무총리고, 조선시대의 벼슬로 따지면 영의정 벼슬을 고려시대 때는 문화시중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할아버지가 목이 있습니다. 이 18개 종목 중에서 가장 오래된 가면극은 하회별신굿 탈놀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탈놀이가 고려 중엽부터 하회마을에서 오늘날까지 전승되고 있습니다. 이 고려 중엽에 전승되고 있다는 것을 표현해주는
안동 하회마을에서 국가무형문화재 제69호로 지정되어서 하회별신굿 탈놀이를
시험을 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를 해야 될 경문이 경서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사서와 삼경이라고 합니다. 사서는 논어와 맹자와 대학가 주역이고,
다섯, 여섯, 잘하고 잘하고.
툭 떨어뜨리고 왼팔 흔들면서 앞을 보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빠르게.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박수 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밀면서 셋, 박수, 이 선생님이죠, 박수다. 자, 이 선생님 박수! 자, 그럼 우리 이 선생님 박수!